어, 팀장님. 네, 아, 어서 오세요. 와, 이거 투아렉 드디어 나오는 거예요?
아, 하차가 막 점심전에 하차가 많은가요?
야, 진짜.
<laughs>
<laughs> 아, 근데 진짜 제가 아까 딱 이 투아렉 봤을 때 그 마음이 되게 설레었어요.
네.
야, 내가 좋아하는 그 폭스바겐 모델이 드디어 어, 나온다.
음, 네, 맞습니다. 네네.
맞나요? 투아렉?
맞습니다.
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안녕하십니까. 폭스바겐 아우토플라츠 분당전시장 전정진 팀장입니다. 좀 새해 처음으로 찾아뵙게 됐고요. 뭐 영상 찍기에 앞서서 먼저 구독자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laughs> 일단 투아렉은 지금 기자님 보시는 것처럼 전시차가 아니에요. 투아렉이 이십이 년식이 연말에 소량 판매가 되었어요. 전국 딜러 다 통틀어서 오십 대가 채 안 되고요. 가장 많이들 찾으시는 프레스티지 등급들은 소량만 들어왔었고, 이제 프리미엄 등급들 같은 경우가 좀 물량이 많았기에 소량 재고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예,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는 투아렉 기다리셨던 분들 워낙 많으실 거예요. 기존부터 저희도 계약 걸어두신 분들 상당히 많고, 거의 이 년 가까이 계약을 걸어두고서 기다리신 다음에 이제서야 이십이 년식으로 받으시게 된 건데, 그래서 프레스티지는 기존 계약자분들 초반에서 다 끝나버렸고요. 프리미엄은 아무래도 프레스티지에서 계약률이 조금 떨어지다 보니까 소량 재고가 남아있게 된 거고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제 이십이 년식 투아렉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차량 금액 팔천육백구십만 원이고요. 프리미엄에서 프레스티지로 올라가고 그 위로 또 R라인이 있고 세 가지 등급으로 나뉘게 되는데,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제 딥 블랙 색상이고요. 이제 외관은 보시면은 마지막에 이십이 년식 전에 국내에서 마지막 판매됐던 모델들과 똑같습니다. 뭐 차체 크기라든가 디자인, 뭐 하다못해 휠 디자인까지 다 동일하고요. 다만 매트릭스 헤드램프, dynamic turn signal 등은 이제 상위 모델에만 적용이 됐었는데, 프리미엄 모델에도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와 dynamic turn signal 등, 그리고 주간주행 등이 보실 수가 있고요. 투아렉 프리미엄에서 프레스티지로 올라갔을 때 가장 큰 차이는 에어 서스펜션과 뒷바퀴 조향이 같이 들어감으로써 이제 회전 반경을 줄여주는 all wheel steering이라는 기능이 있고요. 그리고 전면부에 이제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ambient light 서른 가지 컬러가 들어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area view 삼백육십 도 카메라 옵션이 추가가 되게 됩니다. 그 외에는 내장의 디자인들이라든가 뭐 시트에 대한 약간의 색상 차이 정도가 있고요. 그 이후 프레스티지에서 R라인으로 올라갔을 때는 이제 앞범퍼 디자인이라든가 이제 외관적인 스포츠 패키지 부분들, 그리고 실내에 있어서 R라인 로고들, 그리고 시트, 이런 차이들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봐주실 게, 기존에 국내에 들어왔던 투아렉에서는 프리미엄에는 앞자리 통풍 시트나 뒷자리 열선이 없었고요. 프레스티지로 올라가야만 있었는데, 이번에는 프리미엄에 앞자리 열선, 뒷자리 열선, 통풍 시트, 핸들 열선 전부 다 포함이 됩니다. 또한 이제 앞좌석 마사지 기능이 추가가 되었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이 보시면 기존 투아렉을 구매를 하실 때에는 프리미엄에서 프레스티지로 올라가야 뭐 또 통풍 시트나 뒷자리 열선에 들어가다 보니까 에어서스, all wheel steering 이런 부분들은 아니더라도 내가 이 차량 금액을 주고 구매를 했을 때 적어도 뭐 통풍 시트, 뒷자리 열선 정도 있어야 되는 거 아니냐 라는 의견들이 많았죠. 그래서 프레스티지로 많이들 올라가셨던 건데 이제 편의사양은 프리미엄에도 다 내려와 있다고 봐주시면 돼요. 그리고 기존에 삼백육십 도 카메라는 또 R라인에만 적용이 됐었어요. 근데 그 에어리어 뷰 삼백육십 도 카메라를 프레스티지로 갖고 내려와서 프레스티지부터 삼백육십 도 카메라가 적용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R라인 이 세 가지 등급 차이를 보실 때 내가 이 차량 투아렉을 탈 때 나는 뭐 승차감이라든가 뭐 에어서스 같은 부분도 상당히 중요하고 내가 다니는 골목들이 워낙 좁기 때문에 all wheel steering, 그런 회전 반경이 좁은 차가 좋다 라고 했을 때는 어쩔 수 없이 프레스티지로 가셔야 되고요. 프레스티지에서 나는 조금 유니크하고 스포츠 패키지 이런 희소성 가치를 좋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 R라인으로 가시는 거예요. 근데 이전 투아렉과는 다르게 현재 판매되고 있는 이십이 년식부터는 프리미엄에도 모든 편의사양들 다 갖추고 있기 때문에 자, 에어 서스펜션, all wheel steering, head-up display, 그리고 주차하실 때 에어리어 뷰 삼백육십 도 카메라, 무드등, 삼십 가지 컬러, 요 정도는 난 필요가 없다 라고 하시면은 투아렉 프리미엄만 보셔도 충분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십삼 년식은 삼월부터 꾸준하게 계속 들어올 예정이지만 어차피 이후 차량 금액이 또 인상이 될 거고 프로모션이 줄어들 걸 고려를 했을 때 투아렉 프리미엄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현재 재고가 남아 있을 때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저희 전시장에서 좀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바로 직전, 뭐 불과 한 이 주가 채 되지 않았죠. 이십이 년 십이월에 폭스바겐이 조금 이례적으로 할인이 많이 들어가는 상황이 생겼었습니다. 의도로 했던 것도 아니고 여러 가지 상황으로 인해서 프로모션들이 최대치로 들어가게 되었던 건데, 이제 그 연말에 기자님과 말씀을 나누고서 굳이 그 십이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영상을 찍지는 않았어요. 뭐 그게 안 되는 부분도 있었긴 했지만, 그리고 그럴 시간조차 없었기도 했고요. 음, 워낙 순식간에 시작해갖고 끝나버린 프로모션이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기존에 구매하셨던 분들 입장에서는 당연히 좋지 않은 소식이기도 했고요. 여러 가지 방안들을 고려를 했을 때 영상을 별도로 찍진 않았습니다. 그 부분 십이월 연말 프로모션은 다 종료가 되었기 때문에 그 프로모션으로 다시 안내드리기 힘들 것 같고요. 그래서 이번에 이십삼 년 일월 새해를 맞이하면서 밖에 프로모션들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릴까 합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아테온 같은 경우는 동일합니다. 지금 몇 개월간 쭉 유지를 해오고 있고 연말과도 크게 달라진 건 없어요. 얘네 아테온 프레스티지 전륜 구동이 있고 위에 사륜 구동이 있고 위에 R라인 등급이 이제 세 가지로 나뉘게 되고요. 아테온 프레스티지 전륜 구동을 가장 많이들 찾아주시는데, 얘는 이제 공식 프로모션이 현금 구매하실 경우 십 점 오 퍼센트, 폭스바겐 파이낸셜 사용 시 십이 퍼센트 할인 들어가고요. 그 위에 사륜구동 R라인 같은 경우에는 현금 구매 시 오 퍼센트, 폭스바겐 파이낸셜 사용 시 십 퍼센트 할인이 들어갑니다. 거기에 더불어서 아테온의 trade-in 적용이 되는데요. 기존에 운행하시던 차량을 저희 쪽 인증중고로 처분을 해주시면 추가 삼백만 원 할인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아테온 같은 경우는 그 외에 또 워낙 좋은 혜택들이 있어서 연락 주시면은 뭐 연말 뭐 일월 상관없이 좋은 혜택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 다행히 아직 등급 색상별로 소량씩 재고들은 남아 있습니다. 이제 아테온 좌측으로 보시면 이제 골프죠. 골프 같은 경우 프리미엄 프레스티지로 나뉘게 되고요. 골프는 십이월에도 그렇고 작년 내내 지금까지도 할인이 없습니다. 그래서 얘는 현금 구매 시에 할인은 아예 없고요. 폭스바겐 파이낸셜 이용 시 일 점 오 퍼센트 할인 적용이 됩니다. 다만 골프는 워낙 폭스바겐의 대표 해치백이기도 하고 베스트셀러다 보니까 할인이 지속적으로 안 들어갔던 것도 있고요. 근데 골프는 기존의 계-, 계약들이 많기도 하고 물량이 너무 적게 들어와서 대기가 상당히 길었는데 이제는 대기 없이 즉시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프리미엄도 원래는 정말 가망성이 없었는데 프리미엄 현재 화이트 색상은 소량 재고가 들어와 있고요. 프레스티지 등급은 색상별로 소량씩 재고가 있기 때문에 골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랜 대기 기간 없이 즉시 구매가 가능하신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이제 가운데 제타죠. 제타 이제 프리미엄 프레스티지로 나뉘게 되고요. 제타도 이번 달 할인은 없습니다. 현금 구매하실 경우 할인은 없고 폭스바겐 파이낸셜 사용 시 할인 일 점 오 퍼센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 점 참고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얘 또한 이제 물량이 일부 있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편하게 연락을 주시고요. 여기는 이제 티구안, 이제 티구안 오 인승 이 점 영 디젤 차량이고요. 얘는 이제 전륜 두 가지, 사륜 한 가지로 나뉘게 되고요. 티구안 같은 경우에는 현금 구매하실 경우 삼 점 오 퍼센트, 폭스바겐 파이낸셜 이용 시 오 퍼센트 할인이 적용이 됩니다. 네, 십이월과는 조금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올스페이스가 아무래도 십이월에 가장 많이들 찾아주셨던 모델이기도 하고요. 얘는 이제 단일 트림 가솔린 모델이죠. 이 점 영 가솔린 티구안의 long body 모델이고, 얘는 이제 현금 구매하실 경우 이 점 오 퍼센트, 폭스바겐 파이낸셜 사용 시 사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요. 다만 올스페이스는 아테온처럼 trade-in 적용이 됩니다. 기존에 운행하셨던 차량을 저희 쪽 인증중고로 처분을 해주시면 이제 추가 이백오십만 원 할인 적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올스페이스도 디젤을 뭐 찾으신 분들도 간간히 계셨어요. 근데 올스페이스가 이번에 디젤로 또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한 삼월 정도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 올스페이스는 이제 디젤 모델은 프리미엄 프레스티지로 나뉠 예정이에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보통은 가솔린 모델보다 디젤 모델이 더 비싼데 얘는 이제 올스페이스 디젤이랑 가솔린이랑 금액이 오천백구십만 원으로 동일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올스페이스 티디아이 같은 경우에는 할인 금액이 현금 구매 시에 삼 점 오 퍼센트, 폭스바겐 파이낸셜 이용 시 오 퍼센트 할인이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가솔린보다 할인이 일 퍼센트 더 들어가요. 트레이드인은 똑같이 이백오십만 원 적용이 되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지금 말씀드린 모든 차량들이 등급 색상별로 재고는 다 소량씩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 저한테 연락을 주시면은 그 상황에 맞춰서 유리한 쪽으로 이제 구매 방법에 대해서 조금 안내를 드릴 거고요. 어, 그 디젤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재고표가 떠있지는 않지만 미리 대기를 걸어 두신다면 런칭을 했을 때 받으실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아까 영상에서 투아렉을 조금 집중적으로 보셨겠지만 투아렉 같은 경우 현재 남아있는 프리미엄 이십이 년식 물량에 대해서 프로모션은 현금 구매하실 경우 십일 점 오 퍼센트, 폭스바겐 파이낸셜 사용 시 십삼 퍼센트 할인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월에 이십삼 년식 런칭을 하면 차량 금액 인상도 들어갈 거고 프로모션은 줄어들 걸 감안을 해서 같은 스펙이라고 고려를 했을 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빨리 연락 주셔서 이십이 년식 물량을 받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나올 예정인 차량들은 어떤 것들이 좀 있나요?
올해 그래도 또 기다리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좀 여러 차종들 출시 계획이 있어요.
예, 예,
일단 골프의 고성능 지티아이가 또 들어올 예정이고요.
아, 예,
지티아이가 이십이 년식 투아렉과 똑같이 이십삼 년식 런칭 계획이 있지만 이십일 년식 물량이 소량 판매가 되었어요.
네,
얘는 약간 쥐도새도 모르게 판매되긴 했죠.
예,
그래서 십이월에 이제 기존에 계약 걸어두셨던 분들 뭐 한해서 조금 소량 출고가 되기도 했고, 지티아이가 이십삼 년식이 투아렉과 동일하게 이제 삼월 정도 출시 예정이고요.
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올스페이스가 현재 가솔린만 판매되고 있지만 디젤 모델로 두 가지 프리미엄 프레스티지로 해서 삼월 정도 또 들어올 계획이 있고요.
예, 음, 예,
그러면 삼월 달에 투아렉, 지티아이 이십삼 년식 올스페이스 티디아이 프리미엄 프레스티지 디젤 모델 두 가지가 들어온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아이디포가 한 사월 정도 예상을 했는데 조금 delay 돼서 오월 정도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시겠지만 아이디포는 워낙 지금 대기 기간이 길기도 하고 계약이 워낙 많아서, 근데 이십삼 년식엔 생각보다 물량이 많이 들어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대기 기간은 저희가 예상한 것보다 줄어들 걸로 보이고요. 그래도 작년 물량과 계약 순번들을 고려를 한다면 일 년 정도 말씀드리긴 해요.
음,
근데 생각보다 빨리 땡겨지는 경우의 수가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빨리 걸어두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기사에서도 나왔던 걸로 아는데 아틀라스라는 차량이 있어요. 대형 에스유브이죠. 이제 투아렉이랑 오히려 차체 크기는 투아렉보다 조금 더 큰데 이제 투아렉은 조금 더 고급 에스유브이 쪽에 맞춰진 거고요. 뭐 예를 들어 투아렉은 국내 차량은 뭐 지브이팔십이라든가 수입차에서는 벤츠 지엘이, 뭐 비엠더블유 엑스파이브 등이 경쟁 차종이 될 거고요. 아틀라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크다 보니까 투아렉보다도 커요.
음,
그래서 팰리세이드, 포드 익스플로러, 고급에서 좀 매니아층이 또 두텁잖아요.
네,
음. 그 차량들 사이즈 정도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틀라스가 충분히 대안방이 될 걸로 보이고요. 아직 뭐 금액대나 이런 건 나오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출시를 하고 내가 계약을 하려고 하면 그때부터 또 늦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대기 순번의 의미를 두고 미리 걸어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일단 간단한 정보는 어, 사기통 가솔린으로 들어온다라고 합니다. 브이식스가 안 들어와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아틀라스에 브이식스 달고 와버리면은 차량 금이 워낙 껑충 뛰어버려서 그래서 이제 사기통으로 갖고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점 영 가솔린으로 들어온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친절한 설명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